저희와 함께 잊혀진 계곡 속으로 총 4가지 지역 탐험 떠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역 뜨거운 사막 락스타임에서는 가장 먼저 낙타 친구들 만나볼 거예요. 양쪽에 있지만 우리 오른쪽 친구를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오른쪽 친구 앉아있네요. 등에 봉이 두 개예요. 무슨 낙타일까요? 네, 쌍봉 낙타 친구입니다. 네, 2000년 밀레니엄에 태어나서 밀레봉 예쁜 이름 가진 24살 공주님이고요.
형님 여기 낙타 맞습니다.
네, 이번엔 반대편 왼쪽 볼게요. 왼쪽은 봉이 한 개 달려있어요. 단봉 낙타 친구입니다. 이름은 다니와 봉이고요. 올해 3살, 4살 됐어요. 우리 낙타 친구들 저 볼록한 봉에는 물이 아닌 지방 형태로 에너지 보관합니다. 사막에서 약 한 달간 아무것도 먹고 마시지 않아도 생활이 가능해요. 네, 가장 먼저 낙타 친구들 만나봤고요. 이번엔 조금 더 이동해서 왼쪽 바위산에 살고 있는 바바리안 친구들 왼쪽에서 만나볼게요. 여기 친구들 뿔, 남자친구, 여자친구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산양 있다, 산양.
이 뿔로 모래 퍼서 모래 샤워하는 친구들이에요. 또 가지고 있는 풍성한 가슴털은 사막에서 모래 바람 불 때 코와 입을 막아서 마스크처럼 사용합니다. 네, 그러면 네, 자리에 앉아주세요. 이 친구들 귀여운 외모 가지고 있고 이름도 너무 귀여워요. 왼쪽 둔 친구 밀크 초코고요. 오른쪽 모카입니다. 네, 이렇게 귀여운 이름과 외모 가지고 있지만 화가 나면 침을 툭툭 뱉고 있어요. 우리 너무 귀여운 알파가즈 친구 만나봤고요. 계속해서 탐험 이어나가 볼게요. 그래요? 네, 그냥 가요. 지나가요. 네, 조심하면 지나가요. 맞습니다. 저희 그냥 지나가 볼 거고요. 우리 어린이 손님분들만 보호자분께서 사랑하는 만큼 꽉 안아주세요. 네, 동굴로 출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슝!
오, 간다. 우와, 내려가.
네, 저희 동굴 안쪽으로 무사히 내려왔습니다. 네, 로스밸리의 동굴 빠져나오게 되면 여러분들 양쪽에서 대나무숲 펼쳐져요. 우리 예쁜 천을 반드시 창문 안쪽으로 꼭꼭 넣어주세요. 다치면 아프니까요. 대나무숲 지나다 보면 여러분 양쪽에서 코끼리 친구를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코끼리 친구 짜잔! 가짜고요. 네. 하지만 진짜 코끼리와 똑같은 크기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눈앞에서 코끼리 만나면 이 정도 크기구나 확인해 볼 수가 있었어요. 네, 계속해서 두 번째 지역인 고대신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멋진 캡틴의 운전 실력 따라 코너 빙글 돌아볼게요. 빙글. 네, 한 번 더 돌아볼게요. 빙글빙글. 네, 우리 코너 돌게 되면 이번에 여러분들 왼쪽에서 진짜 코끼리 친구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우리 코끼리 친구 왼쪽에서 등장했어요.
네, 덩치가 엄청 크죠? 네, 육지동물 중에서는 덩치가 1등으로 큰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무겁게 먹어요. 두 친구 합쳐 하루에만 약 200kg의 풀 먹습니다. 그리고 약 100kg 정도의 똥을 싸고 있어요. 네, 우리 코끼리 친구들 똥에는 섬유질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잘 걸러내면 휴지와 종이로도 만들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우리 친구 코를 손처럼 자유자재로 활용하는 친구들인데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코에는 뼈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빈이 입.
없어요. 맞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개 이상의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덕분에 코를 손처럼 쓸 수가 있어요. 코 끝에는 돌기도 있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은 콩알도 줄 수가 있어요. 우리 두 친구 커플 친구인데요. 우리 오른쪽 친구가 24살 하티 여자친구고요. 왼쪽 친구가 14살 우다라 남자친구입니다. 우리 하티가 10살 누나로 10살 차이 나는 연상연하 커플 친구들이에요.
있다, 있대.
우리 두 친구 다 아시아 코끼리 친구입니다. 우리 울창하고 푸르른 대나무 숲을 지나온 이유, 우리 친구들 아시아 코끼리 친구들이 대나무를 주식으로 먹고 있어요. 네, 계속해서 이번엔 옆집 사는 다음 친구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티 우다라 안녕.
카메라 쳐다보는 게 웃겨가지고.
안녕. 우리 옆집 보시면 코끼리 한 친구가 더 등장하는데요. 우리 친구 세계 최초 말할 수 있는 코끼리입니다. 기네스북에도 등재가 되어 있고요. 우리 말하는 코끼리 코식이 이곳에 살고 있어요. 우리 코식이 멋진 상아도 가지고 있네요. 이 상아 아이보리 색깔입니다. 우리 아이보리 색깔이 코끼리 친구들 상아에서 유래한 색깔이에요. 우리 코식이는 코를 말아서 안녕, 좋아 등의 총 7가지 말을 할 수 있는 똑똑한 친구입니다. 요즘은 또 새롭게 사랑의 말을 배우고 있는 34살 된 남자친구입니다. 우리 고든 신전에서 코가 긴 친구들 만나봤습니다. 이번엔 목이 긴 친구 만나러 가볼게요. 보겠습니다. 우리 목이 긴 친구들 여러분들 왼쪽에서 등장해요.
어, 기린, 기린.
안녕 얘들아. 네, 키가 정말 크죠? 네, 그렇다면 아기 기린 친구는 어떨지 우리 앞에 있는 아기 기린 친구도 함께 만나볼게요. 우리 왼쪽에서 등장한 아기 기린 친구, 올해 5월달에 태어났습니다. 우리 막내 기린 친구 마루예요. 우리 마루가 아직 어려서 키가 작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현재 키가 약 3m 정도 됩니다. 우리 기린 친구들 태어날 때부터 약 180cm를 가지고 태어나요. 다 자라면 약 4에서 5m, 아파트 3층 높이 정도까지 자랍니다. 또 무늬를 한번 볼게요. 갈색 바탕에 흰색 줄무늬 그려져 있고요. 이 무늬가 마치 그물을 닮았다고 해서 그물무늬 기린 명칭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네, 우리 기린 친구들 조금 이따 앞에서 또 한번 만나볼 수가 있고요. 우리 사바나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볼게요.
우리 이번엔 옆 동네 사는 친구를 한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우리 왼쪽 강 건너 옆 동네에 보시면 우리 사자 친구들이 여기서도 보여요. 우리 사자 친구들 굉장히 잠꾸러기인데요. 하루 24시간 중에 약 18시간을 잠만 자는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돌 위에 잠을 자고 있는 볼 수가 있어요. 옆 동네에 사는 사자 친구들까지 이곳에서 만나봤고요. 이번엔 로스트밸리 살고 있는 백사자 친구도 만나볼게요. 우리 보도록 할게요. 우리 기린 친구들 가장 먼저 가까이에서 만나보기 전에 먼저 오른쪽에서 살고 있는 얼룩말 친구들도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우리 얼룩말 친구들 등과 엉덩이를 기준으로 데칼코마니 무늬 가지고 있는데요. 이 무늬 다 비슷해 보이지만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문처럼 제각기 다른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5월달에 태어난 막내 얼룩말 쿠미도 함께 나와 있었어요. 우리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번에 기린 친구 불러볼게요. 네, 우리 기린 친구를 불러보겠습니다. 얘들아, 간식 먹자. 근우야, 청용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간식 먹자.
다들 너무 열심히 먹고 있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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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 줄게.
아무도 안.
청용아, 정용아, 근우야, 근우야, 언니 왔는데 간식 줄까? 근우야, 얘들아, 얘들아, 간식 줄게. 얘들아, 정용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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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뒤에 있어. 정용아, 얘들아, 얘들아, 조금 더 앞에 가서 앞에 있는 포티를 불러볼까요? 간식 먹자, 간식. 언니가 간식 가져왔어. 간식 줄게, 간식. 간식, 간식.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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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 간식.
몰라.
얘들아. 우리 기린 친구 나무를 핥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 혀를 손처럼 사용합니다. 사람들이 비타민 섭취하는 것처럼 나무를 핥아서 아연을 섭취할 수가 있는 친구들이에요.
온다.
포티가 와줬네요. 만나볼게요. 만지지 않고 만나보겠습니다. 이 친구 혀가 진짜 길죠? 네, 약 45cm 되는 긴 혀를 가지고 있습니다. 육지 사는 포유동물 중에서는 개미핥기 다음으로 가장 긴 혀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이 와준 친구 포티고요. 이번에는 40주년에 태어나서 포티예요.
승비, 기린 어때, 기린?
이 기린 친구들 목뼈는 사람 목뼈처럼 7개고요. 이 한 마리의 길이가 약 25cm나 돼서 이렇게 길고 거친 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얼룩말 있다, 얼룩말.
아이고 예뻐. 우리 포티 와줘서 고맙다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얼룩말 일로 와봐.
안녕.
지금 만나봤어요. 이번에 오른쪽에서 당나귀 친구들 볼게요.
사자, 사자.
우리 친구들은 온몸이 근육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저기 사자 있다, 사자. 아빠 사자.
한 번에 약 150kg이나 들어올릴 수가 있는 천하장사 친구들이고요.
말라도 있었다.
한 번 갔던 게 절대 까먹지 않는 귀소 본능까지 가지고 있어요. 우리 세 번째 지역 사바나에서 마지막으로 만나봤고요. 이번엔 네 번째 지역으로 올라가 볼게요. 우리 마지막 지역이 평화의 언덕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코너 빙글 돌아 올라가면 오른쪽에 살고 있는 멋진 두 코뿔소 친구를 만나볼 수 있어요. 오른쪽에서 만나볼게요. 여기 코뿔소 친구들 멋진 뿔 가지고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인데요.
우와.
이 뿔은 사람의 손톱과 같은 케라틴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홍학이다, 홍학.
덕분에 우리 손톱은 만져보시면 촉감이 똑같고요.
홍학이다, 홍학.
또 우리 친구들 덩치가 제법 크죠? 코끼리 다음으로 두 번째로 덩치 커서 무게가 많이 나갑니다. 다리 한쪽만 약 200kg이고요. 우리 친구들 평균 몸무게 약 1.8톤입니다. 이렇게 무겁지만 100m를 약 8초 만에 뛸 수가 있어요. 이 친구들 흰 코뿔소에 해당하는 친구들이고요. 네, 우리 친구들 이름 사피와 이샤입니다. 사이좋은 두 자매 공주님들이었어요. 네, 이번엔 반대쪽 우리 왼쪽에서 예쁜 플라밍고 홍학 친구들도 보여요. 다양한 초식동물 친구들 많이 만나봤는데요. 오늘 만났던 친구들 대부분 현재 멸종위기에 처한 상황입니다. 조금만 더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 계속해서 간직해 주신다면 오늘 탐험 여기까지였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탐험을 떠났던 탐험대장 멜로디, 그리고 멋지게 운전해주신 진호 캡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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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하차장에 도착을 하고 있고요. 저희 내리시기 전에 두고 가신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탐험 즐거우셨다면 저희 오른쪽 QR코드에 붙어있는 QR코드를 통해 저 멜로디 대장 칭찬해 주시면 너무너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승빈, 이 빠빠 해줘, 빠빠.
네, 안전하게 하차 문이 열리고 발판 들어오면 도와드릴게요.
빠빠 해줘.